와류장치만 장착하고 이제 고속주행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좀 밟을 수가 있어요. 카메라가 없거든요, 여기는. 자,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사장님 좀 달리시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한번 고속주행을 하겠습니다. 이게 고속주행 타입 와류장치입니다. 자, 고속 질주 어떠신가요?
좋아요.
좋아요?
네. 에코 모드인데도 나 140, 160 올라가죠. 쫙 올라가잖아요.
아, 에코데도 막 140, 150 막 무난하게 올라가죠?
네. 뭐 몇 초 안 되니까. 네. RPM도 올라가면서 올라갈 때가 차가 힘 쓰잖아요. 근데 RPM에 자연스럽게 딱딱딱딱 맞춰가지고, 예, 올라가니까 속도가 배속이 잘 되니까 속도가 금방 140, 160 돼버리죠.
예, 예. 아, 예, 예. 변속이, 그렇죠.
이제 선생님 이제, 예, 맞아요.
맞습니다. 그 변속 질감이 좋아진다는 거예요. 변속 타임이 버벅거리지 않고 딱딱딱딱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고.
예. 예. 140에서 또 RPM 딱 놔버리니까, 이 악셀에 놔버리니까 RPM 딱 떨어져 버리잖아요.
아, 역시. 역시 그런 것들이 잘 돼야 응답이 굉장히 빨라지고, 예.
그죠.